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 탑 강타 티모입니다. 탑 강타 티모. 자, 그리고 제가 상대할 녀석은 바로, 아니 뭐야, 다리우스야? 이런 망할? 어 뭐야, 다리우스가 서포터네? 그럼 잠깐, 이렇게 되는 거네? 다리우스가 서포터면 가렌입니다. 야호! 몰락한 왕의 검을 가도 될 것 같네요. 어, 몰왕검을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자, 몰왕검을 가자. 선몰왕검이야. 그래, 몰왕검 티모로 교육을 시켜줍시다. 아니, 여기다 버섯을 받고 피하고. 자, 이 녀석 가렌이 피가 없네요. 일로와 임마. 두들겨 맞아. 안녕? 죽었네? <laughs> 자식 이 대 일인데. 자, 이 대 일인데 이 대 이가 돼버렸죠 갑자기. 카서스 궁 때문에. 그러면은 저 녀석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저 녀석이 큰다는 거는 내가 무조건 밴시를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된단 말이야. 한 대 맞아. 자, 어디 패시브를 터트리려고 자식이. 됐어. 자, 주기적으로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면서 패시브를 못 터트리게 해줘야 돼요. 어차피 얘가 극 카운터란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일단 이거 잡아요. 이거 잡아. 죽었고 저거. 됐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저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일단은 잡았네. 자, 어, 이거 살 수 있네요? 좀 있으면? 기다려봐요. 자, 얘가 팔면 육십 원, 칠십 원 되니까 삼십 원? 어, 살 수 있다. 사자. 몰왕검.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그럼 이거 안 팔았대. 됐어. 고맙구만. 네가 나에게 돈을 줬어. 자, 가렌은 티모한테 뭐다? 두들겨 맞는 그냥 밥일 뿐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임마. 한 대 더 맞아. 됐어. 가렌은 그냥 두들겨 맞고 집에 가서 울어야 된다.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가렌은 그냥 제 밥이다. 가렌은 밥입니다 여러분. 자, 가렌이 가서 저걸 먹네요. 됐어. 그럼 내가 이렇게 슥 지나가서 저거 같이 먹어줘야지. 몰라, 내가 간다. 안녕? <laughs> 어디를 지금 두꺼비를 먹으려고. 야 임마, 네가 어디를 두꺼비를 먹으려고 그러고 있어? 어? 나한테 두들겨 맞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강타 하나 썼기 때문에 강타 체력, 강타를 충전하도록 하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너 씨에스 못 먹게 해줄게 내가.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일로 와봐. 한 대 또 맞아. 한 대 맞아. 됐어. 너 원거리 못 먹게 해줄게 내가.
진영을 무너뜨려라!
일로 와. 자, 원거리는 거의 다 놓쳤네요 저 친구. 고통이야 아주. 고통스러울 것이야. 됐어. 됐어. 먹었고 나는 자, 이거 먹고 됐어. 집을 가자. 아니야, 이거 대포는 낭비시키자. 그래, 대포까지는 낭비를, 낭비를 시킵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이거나 먹어라. 한 대 더 맞아. 아니, 대포까지는 좀 낭비를 시킬라 그랬더니. 자, 이거 다이브 각 글쎄요, 애매한데? 니달리가 딜이 잘 나오나 지금? 어, 니달, 니달리 딜 잘 나오네요. 지금 저 템이면 딜 진짜 잘 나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를 궁극기를 때리라 그래. 우리 팀에게 궁극기를 때리지 마라. 자, 포탑을 밉시다. 내가 포탑 먼저 밀어야 돼. 자, 이거 사백 골드 추가 골드 돈 먹어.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백 원.
더블 킬.
더블 킬. 자, 지금 저 혼자 살았죠? 그럼 top을 밀어야지 내가. 어, 바람용 먹으러 간다. 용 먹으러 가네요. 그럼 top을 내가 밀 수 있다는 얘기 같다. 아니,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얘 지금 여기 있고, 다리우스, 다리우스 자식 별거 아니구만. 아, 이제 근데 다리우스는 잡을 수 있는데 말파이트가 문제예요. 뒤에 말파이트가 아까 전에 귀환을 했거든요. 리콜을. 저거 봐요. 리콜 했잖아요. 저게 문제라서 일단은 자, 도망가도록 합시다. 어? 버섯을 밟으면? 일로와. 버섯을 밟으면 죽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버섯을 <laughs> 밟으면 죽어야지. 좋았어. 자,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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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Let's go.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 자, 이거 먹자. 일로와. 안녕? 자, 승부의 강타. 아니, 강타를 때려야 되는데. 일로와. 됐어. 좋았어. 자, 이거 먹고 여기다 또 받고. 하나, 둘, 셋. 둘, 셋. 포탑 뽀개지겠네요. 어쩔 수 없다 저거는. 돈 밀자. 가봐. 잡아 얘들아. 이겨 이겨. 싸우면 이긴다고. 아니, 말파이트가 있네.
아이고 씨. 저걸 잡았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저 녀석 도망가. 강타, 신부의 강타. 둘, 셋, 넷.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진짜 아깝네. 어, 이거 막았네? 좋아. 막았네요 그래도. 텐데 좋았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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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가. 넌 이미 죽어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top 갑시다. top 가고, 제, 얘가 루난이 나왔잖아요 지금. 뭐야 이거? 아, 흡혈. 흡혈 해도 의미가 있을라나? 가자. 잡아. 왜 안 잡아 얘들아? 약해. 그래, 얘 약해. 안녕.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쟤 약해요. 아주 약한 친구입니다. 일로와. 뭐야 이거? 여기 약한 친구 하나 더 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oh my god. 왜, 왜, 왜 창딜 안 던져? 왜 창을 안 던지는 거야? 있네요. 자, 두 명 보였으면은 내가 top을 그냥 밀 거야. top 밀자. 뭐 하는 거야? 자, 다리우스 저런 애들 아주 녹이기 쉽습니다. 까불면 그냥 바로 죽여요. 가렌 저기 보이죠? 말파이트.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죽어 임마. 죽었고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저건 죽었고. 자, 여기 이즈리얼, 이즈리얼, 이즈리얼이 이제 여기서 블루를 먹으러 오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기다립시다. 와봐. 이즈리얼, 어, 안 오네? 자, 이즈리얼이 안 옵니다. 이즈 미드 갔어요. 백 퍼센트 미드입니다, 이건. 됐어. 이건 미드를 갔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top을 푸시해주면 돼요. 됐어. 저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 명? 좋았어. 여기 세 명 다 보이죠? 좋아. 그럼 내가 top을 밀자. 자, 지금 영혼이 떠있는데 없다는 거는 여기 부시에는 없다는 얘기겠죠, 지금? 피하고, 자, Q 찍고, 피하고, 아니, 봐봐. 됐어. 이걸 잡고, 일단은. 아, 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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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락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몰락으로 못 살았네?
적의 전설적
자, 케이틀린 가죠? 케이틀린 가면은, 자, 이거 버섯으로 일단 슬로우, 슬로우 설계. 자, 케이틀린 뒤에서 덮쳐요. 일로와. 그래, 글로 가는 거야. 좋았어. 괜찮아. 이 정도면은 결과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잠깐만. 이거 좀 애매한데? 안 가지고. 음, 뭘 가야 되나?
잠깐만. 우리 너무 나간다. 자, 일단 최대한 내가 궁이 안 막, 안 박혀야 돼요. 오케이, 됐어. 이걸 내가 먼저 먹자. 자, 이거 잡고. 아니, 이를 써라. 아, 이 자식 이거 계속 독불장갑 차고 있었는데? 됐어. 내가 딜 진짜 잘 넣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딜 진짜 잘 넣었거든요. 이건 이길 수밖에 없어. 좋아, 이건 이길 수밖에 없어. 내가 딜을 엄청 잘 넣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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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 하는 거야, 임마. 내가 딜을 이렇게 잘 넣었는데? 자, 이천사백오십 원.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살짝 사십 원 남았네요. 자, 우리가 열면 안 돼, 얘들아.
숨을 곳은 없어.
아니? <laughs> 뭔 플래시야, 이건. 죽어, 임마! 그러면. 그런 플래시를 썼으면 죽어야지, 임마. 자, 이거 잡고. 이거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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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그런 플래시를 썼으면 죽어야지.
생중
됐어. 자, 체력 회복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체력 회복. 됐어. 자, 이거 가자. 이거 가야 돼. 지금 이거 가야 돼. 얘들아, 지금 이걸 가야 이길 수가 있어, 우리는. 오케이, 됐어. 자, 이거 가야 돼. 가자. 자, 이거 가야 우린 이길 수가 있다. 우린 강타가 두 개입니다. 됐어. 그리고 이제 보스로 내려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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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간다. top 라인을 하나 더 밀어놔야 돼요. 아니다, 이거 밀, 어, 죽겠다, 나. 지나면. 피하고, 일로와, 임마. 약해 터진 자식이? 뭐, 약하진 않네요. 딜 엄청 세네, 쟤. <laughs> 올딜템이야? 와우! 자, 여기에 이제 망령의, 망령 그거 하나 가겠죠, 망령? 망령 정도 하나 갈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어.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아싸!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어. 좋았어. 좋아. 자, 미드 압박 이렇게 넣어주면서. 잠깐만, 나 지금 아이템을 사야 되는데 지금 나 너무 템이 안 나왔어. 빼자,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도망가자. 아, 우린 도망가야 된다니까, 이 멍청이들아. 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자, 일단 바론 버프가 저라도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자, 바론 버프가 나라도 있으면 다행이지 뭐.
따가울 거야.
짜라라라란 짠짠짠 됐어요. 라인을 여기까지 밀었기 때문에 미드는 올라올 여지가 없고 봇 정도 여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아, 이거 밴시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아, 란두인 갑시다. 그래도 빼야 돼 그거. 내가 갈 때까지만 기다려. 내가 가고 나서 싸워야 돼, 알았지? 자, 내가 왔어. 자, 내가 왔어. 자, 이걸 일단 한번 밀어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빨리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잠깐만, 쟤 없으면 이기는데 우리가 무조건? 가자. 쟤 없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깁니다, 이거는. 자, 이거 무조건 이겨, 우리가. 자, 이거 치자. 그냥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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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괜찮아, 쳐도 돼. 내가 진짜 빠르거든. 자, 내 공타기 천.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일로와, 이 자식아. 죽어라. 좋았어. 일로와, 이 망할 놈아. 일로와, 이 자식아. 죽어. 됐어! 이겼어! 이겼다고! top 한 명만 가.
둘, 셋, 넷.
됐어. 가. 카서스가 top 가고 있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말파이트 한 명. 자, 삼십 초, 오 초. 좋았어. 야, 이거 드라마 쓴다. 드라마를 쓰고 있어.
좀 따가울 거야.
됐어. 빨리 밀자. 자, 이거, 오케이. 야, 이거 밀었어. 이겼어. 이건, 이거 이겼어. 이겼다고, 이거는! 이겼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우리 제일 쓸모없는 카서스가 저걸 밀고 있으니까요. 막고 있으니까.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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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하고 때려. 때려. 깊게 때리면 돼. 자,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죽어?
파괴했습니다.
됐어. 란두인 터뜨리고 난 도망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무조건 란두인 터뜨리고 도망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저마 진짜. 씨. 너? 저렇게 멍청. 어? 이즈리얼이 끌렸나? 자, 이거 끝났네? 그러면? 자, 이즈리얼 끌렸으면 얘 가서 두들겨 패면 되죠? 야, 레드 먹으러 가지마, 너. 그냥 가. 달려. 가자. 됐어. 쭉 가. 이거 쭉 가. 쭉 가. 쭉 가.
자, 지금 다시 바론을 먹으면서 이상하게 돌아가지만, 자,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자, 바로 버스팅이 가능한 딱 지금 딜. 이 딜에서 됐어. 땡겨. 자, 이 녀석 버섯인데 지금 버섯 안 발, 안 봤죠? 버섯? 안 주웠어? 됐어. 지금 바론 하나를 먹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무리하면 우리가 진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여기서 지면 이제 진짜 져, 얘들아. 알았지? 집중해야 돼. 자, 이즈리얼이 십이 초 살아나죠? 일단은 밀긴 어려울 것 같은데? 밀기는 힘들 것 같은데 이것까지는 밀 수 있겠다. 이거는 밀 수 있어. 뭐 물론 억제기가 밀어지냐는데 억제기가 좀, 억제기 밀어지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밀어진다. 억제기가 밀어줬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됐어. 빼자. 이제 말파이트 궁만 안 맞으면 돼, 내가. 야, 이거 왜 켰어? 솔라리. 됐어. 내가 이거 잡으면 돼. 바로 잡아. 됐어. 그리고 탈진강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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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어. 아, 야스! 야스! 됐어! 와, 씨, 이거를, 이걸 티모가? 이걸 티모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이걸 티모가! 진짜 기가 막혔다. 와. 야, 이걸 진짜 티모가 탈진강타를 들고 캐리를 하네요. 야, 딜 많이 넣었는데, 나 진짜 딜 많이 넣었거든요. 이거 한번 보, 보도록 하죠. 야, 나 딜 진짜 많이 넣었는데 삼만 구천 들어갔네? 야, 이거 너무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저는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